안녕하세요. Hello.
Hi.
갑자기 왜 찾았죠, 민규 씨?
정말 그냥 갑자기 없습니다 이유.
음흠.
캐럿분들 보고 싶었어요.
오늘 뭐 또 음악 방송도 없고 해서 캐럿분들이 또 보고 싶어 하실까봐 갑작스럽게 또 찾아오게 됐습니다.
맞아요. 영희 한번 할래요?
아, 그건 나중에 기회가 되면.
영희 한번 해요.
영희는 이렇게.
시작! 완전 좋다.
안녕 영희야.
아, 대박.
오랜만이야. 잘 지냈어? 다음에 기회가 되면 다른 장소에서 할게.
어렵죠?
아니 저 잘해 원래 영희. 저 원래 그런 거 되게 잘해요. 뻔뻔하게. 그리고 영희 방송할 때 저한테 반말하셨던데 해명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네.
아 그리고 저번에 그 승철이랑 원우가 나랑 같이 영희를 만나겠다고 하- 했더라고. 사실 나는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아. 넌 내 건데 왜 승철이랑 원우를 함께 봐야 하는 거지?
해명 부탁드려요.
아 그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영희와의 대화 중에 조금 더 영희에게 좀 편하게 다가가고 싶은 마음에 그랬던 부분이 있었고요.
아 네. 음. 음. 음.
어 너무 마음에 두고 있지 마세요.
음. 음, 마음에 뒀어요 이미.
그래요.
음.
음.
형 아낀 아, 아낀다 때 같대요.
저요?
약간 강아지 같아요. 리트리버. 제가 골든 리트리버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 민규 씨를 좋다는 건 아니고요.
쿱스 오빠 어깨 짱 크대요. 이거 옷이 그래, 옷이 이거.
벗, 벗, 벗어도 커요.
어.
벗어도 커요.
아 그거 알아요? 여기에 이런 어플이 있어요. 어?
어, 내가 얼굴 인식했는데 너가 되냐?
하하하하. <laughs>
아, 움직이지, 움직이면 안 될 것 같아요.
귀엽다 이거. 형 왜 안 돼요?
제가 이 세상 사람이 아니라서 그래요.
나갔어요.
요정이라서 그래요.
코,
코에서 나오는 거야?
어, 코에서 나와.
아, 뭐야 이게.
토끼, 토끼 머리, 토끼띠 하자, 토끼띠.
오케이.
약간 숙취. <laughs>
민규 오빠 웃음꽃 한 소절 불러주세요.
왜 들어왔니 너?
<laughs> 아니 무슨 뭐
목 푼 거예요? <laughs>
불러주세요 파트. Seven, eight.
함께라서 웃을 수 있고 너라서 울 수도 있어.
그렇게라도 못할 게 어디 있어.
게 어디 있어.
에예 아.
진짜 우리 할 게 없긴 한가 보다.
근데 저, 재밌어 이거.
여러분도 재밌으세요? 응.
너 오늘
역시 난
어, 대박. 봐봐.
공부 몇 등 했니?
나 봐봐. 지금 나 봐봐.
디노 디노 선생님 숙제 있었습니다. 선생님.
아,
갑작스럽게 시작했는데 오만 분 넘게 오셨네요.
와우, 감사합니다.
원래 계획 없이 시작하면은 오랜만에 또 우승하는 카스테라 노래 하나 추천해드릴까 하는데요.
아 이거 잘못 알죠. 이거 다섯 시 사십 분에 데, 게릴라 데이트거든요.
네, 여기 아니에요.
이게 껴, 껴, 끼셔서 카스테라 이렇게 홍보하고 그러시면 안 돼요.
사실 저랑 쿱스 형이 시작한 건데 너 껴준 것도요. <laughs>
왜요? 이 세븐틴인데요. 그럼 둘이요 하시던가요.
아 여기 그럼 이거 내려도 돼요?
안 돼요. 이거는 그 저는 옷이 지금 아, 네. 공개할 수 없는 옷이라 가지고 지금 엄청난 대박 옷을 입고 있거든요. 막 순금 막 <laughs> 농담이고, 아무튼 그래도 이렇게 어떻게든 하려고 했던 저희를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죠? 네, 농담을.
자, 이제
저는 지금 들어가 봐야 된답니다.
칠 분이에요.
저 이제 저 이제 일하러 가야 되죠. 저희 이제
저희 방송 되게 급하게 켰는데도 들어와 주셔서 같이 십팔 분이라는 시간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갈게요. 끌게요. 끄지 말까?
오, 사, 삼, 이, 일.
<laughs> 삼.